삼송TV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지트 앞산도 이제 알록달록 칼라를 물들이고 하고 있는데 가는 세월이 야속하게 느껴지는 건 삼송만 그런지 모르겠네요. 산골에는 조만간에 혹독한 추위가 몰려올 것인데요. 오늘은 추위가 몰려오기 전에 아지트 주변 야산을 한번 탐색해 보려고 가벼운 차림으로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이곳 홍천 북부 지역은 작년하고는 다르게 올해는 비가 수시로 와줘서 그런지 아지트 앞 수중보는 쉴 틈도 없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요. 시월 말이 되면 높은 산보다는 집에서 갓 잡은 야산을 한번 둘러보는 것도 좋은데 무엇이 먹을만한 게 있을란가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길가에는 꾸지뽕이 빨갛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술 담아 먹으면 남자들한테 억수로 좋은 긴데 삼송끼 아니라서 눈팅만 하고 패스합니다. 가을 전호는 아주 부드럽게 올라와 있네요. 미나리 향이 나서 데쳐서 초무침을 하면 맛이 아주 지기지는데 돌아올 때 조금 챙겨봐야겠습니다. 야생 미나리도 많이 보이네요. 피를 맑게 해준다 한게는 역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식감 좋은 궁궁이도 있고요. <laughs> 이것들만 잘 챙겨도 한두 끼 식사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야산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집 뒤가 야산이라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무엇이 보이십니까? <laughs> 이것들은 좀 멀리 가야 보이는 긴데 바로 뒷산에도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선명한 보라색을 띠는 항암버섯, 가지버섯입니다. <laughs> 허허이, 아직 서리가 내릴라 하면 좀 더 있어야 하는 긴데 야들도 조금 일찍 나섰나 봅니다. 그런데 무엇이 이것들이 무리 지어 갖고 쭉 있어야 하는 긴데 본격적인 채취를 하려면 시간이 좀 더 있어야 할 것 같네요.
어, 이거는 송이 능이보다도 더 귀한 대접을 받는다는 잿빛 만가닥버섯인가 하는 거 그거 아이가? 와, 무엇이 뭐 무더기로 피어나 있네요. 고마. 베타글루칸 성분이 송이의 여섯 배나 되고 영지보다는 일곱 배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면역력을 높여준 게네 항암 효과도 탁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어져서 고혈압, 당뇨에도 참 좋은 게 되겠습니다. 특히 죽어가는 간도 살린다 해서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가지나 잿빛 만가닥 모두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laughs> 아지트 주변 야산에도 생각도 못했던 귀한 버섯들이 많이 있어갖고 잠시 쉼을 하고 이번에는 완전 길가 쪽으로 한번 살펴보는데 바깥 접해 있는 야산에서도 <laughs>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보이십니까요? 보라색 가지버섯들이 줄을 지어 있습니다. 와, 줄이 고마 산 위에까지 쭉 펼쳐져 있네요. 고마. 알밤들도 줍줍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요. <laughs> 일단 밤보다는 버섯에 집중하기로 합니다. 헤헤, 잿빛 만가닥인가 하는 게 요자도 보이는데 언뜻 보면 밀버섯 같기도 합니다. 이야, 요 가지버섯들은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는가 모르겠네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지난번에 구백고지 산에서 간섭했던 거하고는 비교 불가입니다. 불가. 참, 도로가에서 이게 뭔 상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땡큐하고 주섬주섬 챙겨봅니다. 내년에도 재미를 좀 볼라고 하면 포자가 있는 밑둥은 그대로 잘 둬야 하는 게입니다. 이야, 상태는 정말 싱싱하고 좋은 것 같네요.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아갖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폴리페놀 성분도 있어갖고 노화 방지에도 참 좋은 게 되겠습니다. 볶아 먹어도 맛있고 김치찌개를 해도 참 맛있는 버섯입니다. 와, 한 자리에서 땄는데 벌시로고만 홍다리 한가득입니다. 아이고야, 설악산에는 벌시로 첫눈이 내렸다 하던데 앞산 나무잎들도 하루 사이에 더 진해진 것 같습니다. 채취한 늦가을 버섯들은 신속하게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은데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다음에 찬물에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 갓 표면에 달라붙은 나뭇잎이나 찌끄레기 같은 것도 버섯이 뽀사지지 않으면서 깨끗하게 없앨 수 있고, 대 끝부분을 잡고 잘게 쪼개어 보면 대 속이나 갓 표면 안쪽에 벌레들이 들어앉아 있는데 끓는 물에 조용히 잠들어 갖고 쉽게 빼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얄부라이 하얀 기 보이시지예? 고단백이라 묵어도 괜찮지만은 혹시나 거부감이 있을까 해요. <laughs> 먹기 좋은 크기로 쪼갠 다음에는 찬물에 두세 번 정도 헹궈주는데 손으로 척척 흔들어주면 죽은 애벌레와 티끌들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서리, 가지, 잿빛 만가닥 버섯들의 경우는 특별한 독성이 없기 때문에 부작용은 크게 없습니다만은 혹시나 모른게네 반나절 정도만 우려내고 비닐팩에 나누어 담고 냉동 보관을 해 가면서 조금씩 들어 먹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말에 야산에서도 볼 수 있는 가지버섯, 서리버섯, 잿빛 만가닥버섯 채취와 손질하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함께 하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